민준은 숨을 고르며 사우나 문을 밀었다. 뜨거운 열기와 물때 낀 타일 냄새가 그를 맞았다. 그러나 그의 심장은 그보다 더 뜨겁게 뛰고 있었다. 괜찮아. 그냥 친구랑 사우나 가는 거야. 그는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혁수의 손이 그의 어깨를 스치자 온몸이 굳었다. 오늘 밤 모든 것이 달라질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그를 휘감았다. 서울의 한겨울. 강남의 번화가에서 멀리 떨어진 오래된 동네 사우나. 민준은 이곳이 익숙했다. 대학 시절부터 혁수와 자주 찾던 곳이었다. 그들은 농담을 주고받으며 맥주를 마시고 뜨거운 탕에서 피로를 풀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혁수의 눈빛이, 그의 미소가, 그의 손길이 평소와 달리 무겁게 느껴졌다. 민준은 26세. 평범한 회사원이었다. 그는 늘 자신이 이성애자라고 믿어왔다. 가족, 친구, 동료 모두 그의 삶을 정상이라고 불렀다. 하지만 혁수를 만난 이후 그의 마음은 흔들리기 시작했다. 혁수는 32세. 프리랜서 사진작가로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남자였다. 그는 민준과 달리 자신의 성정체성을 숨기지 않았다. 난 게이야. 혁수는 어느 날 가볍게 말했다. 그 말은 민준의 가슴에 돌을 던진 듯 파문을 일으켰다. 뭐해? 멍청이 서 있지 말고 들어와. 혁수가 웃으며 민준을 끌어당겼다. 민준은 어색하게 웃으며 사우나 안으로 들어갔다. 뜨거운 탕에 몸을 담그자 긴장이 풀리는 듯했지만 혁수의 곁에 앉은 순간 그의 심장은 다시 요동쳤다. 혁수는 민준을 바라보며 말했다. 너 오늘 좀 이상하다. 무슨 고민 있어? 민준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그냥. 피곤해서. 거짓말이었다.
그의 머릿속은 혁수의 말 한마디, 손길 하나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이해할 수 없었다. 두려움, 설렘, 죄책감이 뒤섞여 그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사우나의 뜨거운 공기가 두 사람을 감쌌다. 혁수는 민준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농담을 던졌다. 너 진짜 귀엽게 긴장하네? 내가 무서워. 민준은 얼굴이 붉어졌다. 뭐? 무서워할 게 있나? 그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날 밤, 사우나의 열기 속에서 혁수는 민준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다. 민준아, 솔직해져. 너도 느끼고 있잖아. 그의 목소리는 낮고 진지했다. 민준은 숨을 멈췄다. 혁수의 눈빛은 그를 뚫고 들어왔다. 그 순간 민준은 자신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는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었다. 혁수는 미소를 지으며 민준의 손을 잡았다. 괜찮아. 나도 처음엔 무서웠어. 그 말에 민준의 가슴이 무너지듯 내려앉았다. 그는 혁수의 손을 뿌리치지 않았다. 대신 그의 손을 마주 잡았다. 사우나의 열기 속에서 두 사람의 손은 단단히 맞잡혔다. 그날 밤, 민준은 자신의 마음을 직면해야 했다. 그는 이성애자라고 믿었던 삶, 가족의 기대, 사회의 시선과 마주해야 했다. 하지만 혁수의 손을 잡은 순간 그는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다. 그 자유는 두렵고도 달콤했다. 사우나를 나선 두 사람은 강남의 차가운 거리로 나왔다. 민준은 혁수의 손을 놓지 않은 채 걷고 있었다. 그의 머릿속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지만 손에서 전해지는 따뜻함은 그를 안정시켰다. 우리 어디 가고 싶어?
혁수가 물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민준을 이끄는 힘이 있었다. 민준은 망설였다. 그냥 좀 걸을까? 그는 자신의 목소리가 낯설게 들렸다. 혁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좋아. 한강 가자. 두 사람은 한강으로 향했다. 겨울밤의 한강은 고요했고 강물 위로 비친 불빛이 두 사람의 그림자를 길게 드리웠다. 민준은 혁수와 함께 걷는 동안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감정을 억눌러 왔는지 깨달았다. 그는 늘 올바른 삶을 살아야 한다는 압박 속에 있었다. 부모님은 그에게 좋은 직장, 결혼, 안정된 가정을 기대했다. 하지만 혁수는 그 모든 틀을 깨뜨리는 존재였다. 그는 민준에게 자유로움을, 그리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혁수야, 너 언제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민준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혁수는 잠시 강물을 바라보다 대답했다. 고등학교 때. 처음엔 부정했지. 근데 결국엔 받아들였어. 숨기는 건 나한테 어울리지 않더라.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뒤에 숨겨진 아픔이 민준에게 전해졌다. 민준은 침묵했다. 그는 자신이 혁수처럼 용기 있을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다. 넌 가족한테도 말했어. 민준의 목소리는 떨렸다. 혁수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 근데 언젠가는 해야겠지? 그게 나니까. 그의 눈빛은 단단했다. 한강변에서 두 사람은 멈춰 섰다. 혁수는 민준을 바라보며 말했다. 너도 네 자신을 찾아야 해. 민준아. 내가 누구든 난 너를 좋아해. 그 말은 민준의 가슴을 찔렀다. 그는 혁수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 눈빛은 진심이었다. 민준은 자신도 모르게 혁수의 손을 더 세게 잡았다.
그 순간 민준의 전화가 울렸다. 화면에는 덤마라는 이름이 떠 있었다. 민준은 숨을 멈췄다. 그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하지만 그 전화는 그의 현실을 상기시켰다. 가족, 사회, 그리고 그가 지금껏 살아온 모든 것. 혁수와의 이 순간이 얼마나 위험한지 깨달았다. 괜찮아? 혁수가 물었다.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눈은 흔들리고 있었다. 그는 혁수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영원하길 바랐다. 하지만 동시에 그 순간이 그의 삶을 뒤흔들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엄습했다. 며칠이 지났다. 민준은 회사에서, 집에서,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평소처럼 행동하려 애썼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한강변에서 혁수와 나눈 대화에 계속 머물렀다. 혁수의 말, 그의 손길, 그의 눈빛은 민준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민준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어떻게 정의해야 할지 몰랐다. 사랑일까? 우정일까? 아니면 단순한 호기심일까? 그는 밤마다 혼자 방에 앉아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았다. 하지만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다. 한편 혁수는 민준에게 더 자주 연락을 했다. 그는 가볍게 농담을 던지며 민준을 편하게 하려 했지만 그의 메시지 하나하나가 민준의 가슴을 뛰게 했다. 오늘 저녁에 커피 한잔 할까? 혁수의 메시지를 본 민준은 한참을 망설이다 답장했다. 좋아. 어디서 만날까? 그들은 홍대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만났다. 혁수는 민준을 보자마자 활짝 웃으며 말했다. 너 진짜 바빠졌네? 요즘 왜 이렇게 연락이 뜸해? 민준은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냥. 정신없어서. 하지만 그의 눈은 혁수를 피했다. 혁수는 민준의 태도를 눈치챘다. 그는 잠시 침묵하다 말했다. 민준아. 내가 너무 빠르게 다가갔나? 네가 불편하면 말해. 난 그냥 너랑 같이 있는 게 좋아.
그의 목소리는 진심이었다. 민준은 고개를 들었다. 혁수의 눈빛은 여전히 따뜻했다. 아니야. 불편한 거 아니야. 그냥 내가 좀 혼란스러워. 민준은 처음으로 솔직하게 말했다. 혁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 나도 그랬어. 시간 걸려. 근데 내가 준비될 때까지 난 여기 있을게. 그날 밤, 민준은 혁수와 함께 홍대의 거리를 걸었다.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거리에서 민준은 처음으로 자신이 혁수와 함께 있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느껴졌다. 그는 혁수의 손을 잡고 싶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다. 대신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너랑 있으면 마음이 편해. 혁수는 웃으며 민준의 어깨를 툭 쳤다. 그거면 됐지. 하지만 그의 눈에는 민준을 향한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민준은 알았다. 이 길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민준의 일상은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다. 그는 회사 동료들과의 술자리에서 웃고 떠들었지만 마음 한구석은 늘 혁수에게로 향했다. 그는 혁수와 보낸 순간들을 떠올리며 미소 짓곤 했다. 하지만 동시에 가족과의 저녁 식사에서 어머니가 던진 말이 그의 가슴을 무겁게 했다. 민준아, 이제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야지. 엄마 친구 딸이. 민준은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막혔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네, 알아요라고 대답했지만 그의 마음은 혁수와 함께한 한강변의 밤으로 돌아갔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 삶을 선택하는 것은 두려운 일이었다. 혁수는 민준의 갈등을 눈치챘다. 그는 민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 조심했지만 그의 마음도 흔들리고 있었다. 그는 민준을 사랑했다. 하지만 민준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그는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었다. 민준아, 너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해.
혁수는 어느 날 민준에게 말했다. 그 말은 민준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러던 중 민준은 회사 동료인 수진에게서 뜻밖의 질문을 받았다. 민준아, 너 요즘 혁수랑 자주 만나지? 혹시 너희 사귀는 거야? 수진의 말에 민준은 당황했다. 뭐? 아니야. 그냥 친구야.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수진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래. 그냥. 너 표정이 좀 달라졌길래. 그 말은 민준을 더 혼란스럽게 했다. 그날 밤, 민준은 혁수에게 전화했다. 혁수야. 나 우리 얘기 좀 하고 싶어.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혁수는 바로 답했다. 지금 어디야? 나 갈게. 두 사람은 한남동의 조용한 바에서 만났다. 민준은 맥주를 한 모금 마시며 말했다. 나 너 좋아해. 근데 무서워. 이게 뭔지 모르겠어. 혁수는 민준의 손을 잡았다. 나도 무서워. 민준아. 근데 너랑 같이 있으면 그게 다 괜찮아져. 그 말에 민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는 혁수의 손을 놓지 않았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의 마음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는 아직 알지 못했다. 민준과 혁수의 관계는 점점 더 깊어졌다. 그들은 주말마다 함께 시간을 보냈다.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고 북촌의 골목을 걸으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눴다. 민준은 혁수와 함께 있을 때 자신이 진짜 살아있다고 느꼈다. 하지만 그 행복은 항상 불안과 함께였다. 민준의 가족은 그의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다. 어머니는 민준에게 자꾸만 결혼 얘기를 꺼냈다. 민준아, 너 요즘 왜 이렇게 바빠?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민준은 그때마다 미소를 지으며 대화를 돌렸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졌다. 혁수는 민준의 고민을 알았다. 그는 민준에게 말했다. 네 가족이 중요하다는 거 알아. 근데 너 자신도 중요해. 민준아. 그의 말은 민준에게 큰 힘이 되었다. 하지만 민준은 여전히 갈등했다. 그는 혁수를 사랑했지만 가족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민준은 회사에서 뜻밖의 소식을 들었다. 그의 팀장이 그를 불러 말했다. 민준, 너 이번 프로젝트 잘했어. 본사에서 해외 파견 기회가 생겼는데 너 추천할까? 민준은 순간 얼어붙었다. 해외 파견은 그의 꿈이었지만 지금은 혁수와의 관계가 막 시작된 시점이었다. 민준은 혁수에게 이 소식을 전했다. 혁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거 멋진 기회잖아. 가야지. 하지만 그의 눈에는 슬픔이 스쳤다. 민준은 혁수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너 없이 가고 싶지 않아. 그 말에 혁수는 놀란 표정을 지었다. 민준아. 나 때문에 내 꿈을 포기하지 마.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침묵했다. 민준은 자신의 마음을 따라가고 싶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할지 그는 두려웠다. 혁수는 민준의 손을 놓지 않으며 말했다. 어떤 선택을 하든 난 너 곁에 있을게. 민준은 결국 해외 파견을 거절했다. 그는 자신의 마음이 혁수와 함께 있는 곳에 있다고 확신했다. 하지만 그 선택은 그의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다. 어머니는 민준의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다. 왜 그런 기회를 놓친 거야? 너 무슨 생각하는 거니? 민준은 대답하지 못했다. 혁수는 민준의 결정을 존중했지만 한편으로는 걱정했다. 그는 민준이 자신 때문에 너무 많은 것을 포기하고 있다고 느꼈다. 민준아, 나 때문에 너 인생 망치고 싶지 않아.
혁수의 말에 민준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너랑 있는 게 내 인생이야. 두 사람은 점점 더 서로에게 의지했다. 그들은 함께 여행을 떠났다. 제주도의 푸른 바다와 바람이 부는 언덕에서 민준은 처음으로 자유를 만끽했다. 그는 혁수와 손을 잡고 바닷가를 걸으며 말했다. 너랑 이렇게 있을 수 있다면? 난 뭐든 할 수 있어. 하지만 현실은 그들을 쉽게 놓아주지 않았다. 민준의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건강이 나빠졌다. 민준은 병원으로 달려갔다. 아버지는 민준을 보며 말했다. 너 이제 정신 차리고 제대로 살아야 한다. 우리 집안의 희망이야. 그 말은 민준의 가슴을 찔렀다. 그는 아버지의 기대를 저버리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혁수를 포기할 수도 없었다. 민준은 병원 복도에서 혼자 울었다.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갈등했다. 혁수는 민준을 찾아 병원으로 왔다. 그는 민준을 안으며 말했다. 너 혼자 아프지 마. 우리 같이 이겨내자. 민준은 혁수의 품에서 처음으로 진정한 위로를 느꼈다. 민준은 결국 가족에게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그는 어머니와 단둘이 마주 앉아 말했다. 엄마. 나 혁수를 사랑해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어머니는 충격을 받은 표정으로 민준을 바라보았다. 그게 무슨 소리니? 너, 그게 아니야. 민준아. 민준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게 나예요. 엄마. 저도 처음엔 무서웠어요. 근데 이제는 알아요. 혁수와 함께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어머니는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결국 그녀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너 때문에 우리 집안이 망가질 거야.
그 말은 민준의 가슴을 갈기갈기 찢었다. 하지만 민준은 물러서지 않았다. 그는 혁수와 함께 자신의 삶을 지키기로 했다. 그는 혁수에게 말했다. 나 너랑 같이 살고 싶어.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혁수는 민준을 끌어안으며 말했다. 너랑 같이라면 나도 뭐든 할 수 있어. 두 사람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들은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민준은 회사에서 자신의 성정체성을 숨기지 않기로 했다. 동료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어떤 이는 그를 지지했고, 어떤 이는 거리를 두었다. 하지만 민준은 더 이상 숨기고 싶지 않았다. 혁수는 민준의 곁에서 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다. 그는 민준에게 말했다. 우린 서로가 있잖아. 그거면 충분해. 민준은 혁수의 손을 잡으며 미소를 지었다. 그는 비로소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알았다. 1년이 흘렀다. 민준과 혁수는 여전히 함께였다. 그들의 삶은 완벽하지 않았다. 가족과의 관계는 여전히 서늘했고, 사회의 시선은 때로 차가웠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었다. 민준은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다. 그는 혁수와 함께 있는 매 순간이 소중했다. 어느 날, 두 사람은 다시 그 사우나를 찾았다. 그곳은 그들의 이야기가 시작된 곳이었다. 뜨거운 탕에 몸을 담근 민준은 혁수를 바라보며 말했다. 여기서부터였지. 네가 내 손을 잡아준 그날. 혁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리고 내가 절대 놓지 않겠다고 약속했지. 민준은 웃었다. 그의 웃음에는 이제 두려움이 없었다. 그는 자신의 삶을 받아들였다. 그는 혁수를 사랑했고, 그 사랑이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두 사람은 사우나의 열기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들의 눈빛에는 서로를 향한 신뢰와 사랑이 가득했다.
민준은 생각했다. 사랑은 때로 두려움을 동반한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넘어섰을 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온다. 그는 혁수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고마워. 혁수야. 날 나로 만들어줘서. 혁수는 민준의 손을 마주 잡으며 답했다. 너도 날 나로 만들어줬어. 그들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었다. 그들은 앞으로도 수많은 도전을 마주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알았다. 서로가 곁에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사우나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그들의 사랑은 더 단단해졌다.